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8장 5절입니다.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말씀의 제목은 명령을 지키는 자입니다. 전도서 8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은 해 아래 인생의 허물을 극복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하나님의 대리자인 왕의 명령에 대하여 순복할 것과 왕 앞에서 겸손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8절에서는 왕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미래의 화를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따라서 왕의 명령에 순종해야 함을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5절을 보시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명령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명령의 계명을 나타낼 때도 사용되었던 단어지만 문맥상 의미로 볼 때 왕의 명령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무엇을 지키는 자라는 표현은 지속적으로 지키는 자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구절은 왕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면 불행하게 된다는 의미로 왕의 명령을 지켜야 될 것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세상 왕의 명령을 꾸준히 지키지 못하면 화, 즉 어려운 일, 고난, 역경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7절에서는 사람은 장래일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장래일에 대해서 가르칠 사람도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가진 능력의 한계를 표현하는 이유는 왕의 명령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겸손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잘 순종해야 사람의 본분도 감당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질서와 명령을 존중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도 잘 따르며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순종입니다. 그것이 헌신입니다. 그것이 충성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